1996년 5월 25일 캘리포니아 폴리테크닉 주립대학교 1학년인 크리스틴 스마트가 사라집니다. 전날 밤 크리스틴은 남학생 사교클럽의 파티에 참석했고 그날 이후 크리스틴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5월 24일 크리스틴이 사라지기 전날 오후 크리스틴은 부모님께 연락을 드렸고 일요일에 다시 연락할 거라는 말을 남기고 캠퍼스 밖으로 친구들과 함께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근처 남학생 사교클럽에서 파티가 있었는데 다른 친구들은 피곤하다며 파티에 참석하지 않았고 크리스틴 혼자 파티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인 25일 크리스틴의 친구 마가리타는 크리스틴이 기숙사로 돌아오면 제일 먼저 마가리타의 방에 들리는데 오지 않아서 확인해보니 크리스틴이 사라진 걸 알게 되고 대학 경찰에 크리스틴이 없어졌다고 신고했지만 대학 경찰은 그녀가 남자친구가 생겼거나 여행을 갔을 수도 있다며 별로 대수롭지 않게 신고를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마가리타는 느낌이 이상했고 크리스틴의 룸메이트인 크리스탈에게 연락하여 크리스틴을 찾아봤지만 항상 가지고 다니는 지갑과 물품이 방에 그대로 남아있어 크리스탈은 크리스틴에게 문제가 생긴 것을 확신했습니다. 친구들은 다시 대학 경찰에 신고를 했고 크리스틴의 부모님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대학 경찰은 실종된 지 4일 만에 수사에 착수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크리스틴의 부모님은 즉시 주 경찰에 신고하게 되고 대학 경찰과 함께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먼저 크리스틴의 마지막 행적인 남학생 사교클럽의 파티에 참석했던 사람들을 조사하게 되는데 그날 밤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의 말로는 크리스틴은 술을 한 잔도 마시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파티가 끝날 무렵 술에 취해서 잔디밭에 누워있던 크리스틴을 기억하게 됩니다. 친구인 팀 데이비스와 셰릴 앤더슨이 크리스틴을 발견하고 그녀를 부축해서 기숙사로 데려다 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폴 플로레스라는 남학생이 나타나 자신이 크리스틴과 같은 방향에 살고 있으니 데려다 주겠다고 해서 팀과 셰릴은 잘 부탁한다는 말을 남기고 폴과 헤어졌다고 합니다. 경찰은 마지막 목격자인 폴을 소환하게 됩니다. 폴은 크리스틴을 기숙사로 데려다 줬고 그 이후로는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폴의 친구들과 폴의 진술은 일치하지 않았고 파티 이후 폴은 눈가에 멍이 든 채로 경찰서로 조사를 받으러 왔고 처음에는 농구를 하다가 다쳤다고 거짓말을 했으나 같이 농구를 했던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이미 농구를 하기 전부터 멍이 들어 있었다고 했으며 진술이 일치하지 않자 당황한 폴은 아버지의 트럭을 고치다가 그랬다고 했다가 또 경찰서로 오는 도중 다쳤다는 말을 하며 계속 진술을 번복하기 시작합니다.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은 크리스틴이 나가면 폴도 따라 나갔고 계속 크리스틴을 졸졸 따라다녔다고 진술하게 됩니다. 모두 폴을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했지만 폴은 자신과 관계없는 일이라 딱 잘라 말했고 당장 변호사를 선임해 묵비권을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경찰은 학교 주변 일대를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고 크리스틴이 갈 만한 곳을 모두 찾기 시작합니다. 캠퍼스의 외부와 내부, 인근 도로변 할 것 없이 크리스틴 실종 포스터와 광고판을 설치하고 크리스틴의 행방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FBI까지 동원되고 7만 5천 달러의 포상금까지 걸고 수색을 했지만 크리스틴의 행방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망까지 염두에 두고 사체 탐지견을 동원하여 캠퍼스를 수색했고 예전 폴의 기숙사 방에서 크리스틴의 냄새를 찾아냈으나 학기가 끝나며 기숙사를 몽땅 치워버린 후라 더 이상의 증거는 찾아내지 못하게 됩니다. 1996년 10월 메리 라시터라는 여성이 경찰서로 찾아와서 크리스틴의 실종에 관한 제보를 하게 됩니다. 메리는 폴의 어머니 수잔의 집에서 살고 있던 세입자인데 실종된 크리스틴의 목걸이와 비슷한 목걸이를 발견하고 제출하게 되지만 경찰 조사 중 경찰은 증거를 분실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직접적인 증거는 없으나 모든 정황 증거가 폴 플로레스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있었습니다. 1996년 10월 말 법원은 폴에게 크리스틴 실종 사건의 참고인 조사를 하기 위해 소환장을 보냈고 출석한 폴은 변호사를 대동하고 기본적인 질문 외에는 절대 다른 대답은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크리스틴의 시신을 찾는 것이 우선이라 판단했고 96년부터 2007년까지 11년 동안 폴의 집, 가족 명의의 별장 등등 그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지만 안타깝게도 크리스틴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크리스틴의 가족은 딸을 포기하지 않았고 하지만 사건 발생 6년 뒤 2002년 5월 크리스틴은 결국 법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게 됩니다. 가족들은 시신이라도 찾기를 희망했으나 가슴 아픔을 간직한 채 영원히 미제 사건으로 남을 것 같았는데 사건 발생 15년 뒤인 2011년 크리스틴 실종 사건으로 새롭게 수사할 이안 파킨슨 수사관이 배정됩니다. 이안은 크리스틴을 찾는 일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며 가족들에게 약속했고 재수사를 시작했으나 몇 가지 크리스틴의 물건으로 추정되는 물건만 발견했을 뿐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또다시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2019년 사건 발생 23년 후 작곡가이자 음악가인 크리스 램버트가 우연히 길을 지나다가 크리스틴 실종 간판을 보게 됩니다. 이 간판에는 크리스틴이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과 함께 실종의 결정적인 제보를 해준다면 75,000달러의 포상금을 지급한다는 문구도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 사건 당시 8살이던 램버트는 23년이 지나 성인이 되었고 크리스틴 사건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으로 팟캐스트를 열고 여러 가지 제보를 받게 되면 왠지 사건을 해결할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램버트는 2019년 9월 29일 크리스틴 실종 사건의 무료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램버트는 이 사건을 전국적인 이슈로 만들고 제보를 받기 시작했으며 본인이 직접 취재를 나섰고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23년 전에는 리스트에 없었던 목격자를 찾아내고 크리스틴의 부모님을 램버트의 팟캐스트에 초대하여 내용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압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램버트의 팟캐스트에 응했고 많은 제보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팟캐스트가 진행되면서 새로운 목격자와 새로운 단서들이 제보되기 시작합니다. 기존의 증거를 제출했었던 메리 라시터는 새로운 내용을 또다시 제보하게 됩니다. 폴의 어머니 집의 세입자였던 메리는 매일 새벽 4시 20분에 시계 알람 소리로 추정되는 삐 소리에 잠이 깼는데 집 뒤뜰에서 매일 발생하는 같은 소리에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뒤뜰을 살펴봤지만 아무것도 발견되는 것이 없었고 몇 달 후 알람 시계가 방전된 것인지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램버트는 크리스틴이 인명구조요원이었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오전 5시에 출근이라 4시 20분에 알람을 맞춰뒀을 가능성이 있었고 수잔의 저택에 크리스틴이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다른 제보가 들어옵니다. 이 사건의 결정적인 제보인 제니퍼의 제보를 받게 됩니다. 제니퍼 허드슨은 사건 발생 이후 폴에게 들은 충격적인 고백을 제보하게 됩니다. 당시 술에 취한 폴은 파티에서 만난 제니퍼에게 크리스틴을 죽이고 그녀의 시신을 가족 별장에 묻었다고 말했습니다. 제니퍼는 농담으로 생각했지만 폴의 눈빛이 정말 살인자의 눈빛으로 보였고 사악한 미소로 제니퍼를 응시하던 폴의 모습을 보고 제니퍼는 경찰에 신고하면 자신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생각에 사건에 대해 침묵하게 됩니다. 하지만 램버트의 팟캐스트로 인해 23년 만에 세상에 진실을 밝히려 제보했다고 했습니다. 팟캐스트로 수집한 정보를 토대로 이안 파킨슨 수사관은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정보로 폴의 전화 녹취 내용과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 경찰은 용의자의 가족들이 소유한 집에 대한 수색영장을 발부받고 그 즉시 폴의 가족들이 소유한 집들을 조사하게 됩니다.
폴의 집 창고에서 엄청난 증거들을 확보하게 되고 데이트 폭력 약물과 불법 총기류, 그리고 수잔이 폴에게 램버트의 팟캐스트를 듣고 대비하라고 조언하는 통화 녹취와 폴이 젊은 여성들에게 약물을 이용하여 범죄를 저지른 장면이 담긴 동영상들이 발견됩니다. 2021년 2월 일단 경찰은 폴을 불법 총기 소지 혐의로 체포합니다. 21년 3월 경찰은 폴의 가족들의 자택을 조사한 결과 아로요 그란데에 있는 폴의 부모님 집 뒤뜰에서 채취한 토양 속에서 사람의 혈액 성분을 발견하게 되고 크리스틴이 마지막으로 입고 있었던 옷의 흔적도 발견하게 됩니다. 경찰은 폴과 폴의 아버지 루벤이 크리스틴 실종 사건의 용의자로 확신하고 2021년 4월 13일 44세의 폴과 80세의 루벤이 경찰에 체포됩니다. 폴은 크리스틴을 추행하는 과정에서 저지른 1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고 아버지 루벤은 사후 공범으로 기소됩니다. 1996년 5월 24일 금요일, 크리스틴은 Memorial Day 주말을 앞두고 일찍이 수업이 종료되었습니다. 오후 5시 30분경 부모님께 전화해 안부를 묻고 일요일에 다시 연락할 거라는 말을 남기고 통화를 종료했고 친구 3명과 함께 8시 30분경 캠퍼스 밖으로 나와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모임이 끝난 후 근처 남학생 사교클럽에서 열린 파티에 참석하게 되고 제일 친한 친구 마가리타는 피곤해하며 기숙사로 돌아갔고 다른 친구들도 약속이 있어 결국 크리스틴 혼자 참석하게 됩니다. 시간은 밤 10시 30분경. 파티 도중 크리스틴은 자신을 졸졸 따라다니던 폴과 마주쳤고 어색한 인사 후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크리스틴 몰래 폴은 계속 그녀를 따라다녔고 그녀가 다른 사람과 이야기 중일 때 폴은 몰래 그녀의 음료수에 데이트 폭행 약물을 넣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음료수를 마신 크리스틴. 약에 취해 파티장 앞 잔디밭에 쓰러져 있던 새벽 2시경 쓰러진 크리스틴을 발견한 팀과 셰릴이 크리스틴을 일으켜 세우고 기숙사까지 에스코트하게 되고 이때 폴을 만났습니다. 폴은 자신이 크리스틴을 기숙사로 데려다 주겠다며 끝까지 고집을 부렸고 크리스틴을 기숙사로 데려가지 않고 본인의 기숙사로 데려가 추행하게 됩니다. 크리스틴은 약물에 취했지만 폴에게 반격을 했고 그 과정에서 폴의 눈에 멍이 들게 된 것입니다. 싸움이 격렬해지자 폴은 크리스틴을 죽였고 당황한 폴은 아버지에게 연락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폴은 어머니와 아버지와 함께 크리스틴의 시신을 후아스나에 있는 가족의 별장으로 옮긴 뒤 경사로 아래에 묻어버리고 그 후 그들은 폴의 기숙사를 청소하게 됩니다.
2022년 7월 18일 사건 발생 26년 만에 드디어 크리스틴 스마트의 살인사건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찰은 모든 증거와 단서가 폴 플로레스를 용의자로 지목하고 있으며 사체 탐지견이 폴의 기숙사 방에서 죽은 사람의 흔적을 발견했다는 증거를 제출하며 크리스틴이 그곳에 있었음을 확인시켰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폴의 가족들의 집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뒷마당의 토양 샘플에서 나온 혈액 양성 반응과 크리스틴이 입었던 옷의 흔적들이 모든 정황의 사건 전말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램버트의 팟캐스트에 나온 제보자들의 제보가 크리스틴 사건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그중 제니퍼 허드슨의 증언이 크게 작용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폴은 약물을 사용해 범행을 지속적으로 저지르고 있었고 집안에서 발견된 약물과 동영상을 발견했으며 추행당한 여성들의 증언도 확보하게 되어 2023년 3월 23일 검사는 폴에게 최대 형량을 구형했고 크리스틴의 부모님도 종신형 선고를 요청했으며 판사 역시 종신형을 선고하게 됩니다. 그러나 폴의 아버지 루벤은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 판결이 되었고 사건을 맡은 이안 수사관은 팟캐스트로 큰 도움을 준 램버트의 공을 높이 샀습니다. 그의 팟캐스트가 사건 해결을 위한 중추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했으며 크리스틴의 사건으로 인해 크리스틴 스마트 캠퍼스 보안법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법은 학교에서 발생하는 폭력이나 실종에 관계된 사건을 신속하게 해결하고 보고하기 위해 자동으로 지역 경찰부서와 협약을 의무적으로 맺는 법입니다. 크리스틴의 가족들은 크리스틴의 희생으로 탄생한 캠퍼스 보안법이 앞으로 캠퍼스 내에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